대구에도 드디어 그림닷컴 오프라인 매장이 오픈했어요. 온라인에서만 보던 감성을 이제는 눈으로 보고 손으로 느끼며 직접 선택해보세요. 다양한 액자와 포스터를 만져보고 비교하며 내게 딱 맞는 스타일을 찾는 시간이 시작됩니다. 사진만으로는 알 수 없었던 디테일을 하나하나 확인할 수 있어요. 상담받으며 내 공간에 어울리는 사이즈와 컬러를 쉽게 선택할 수 있고 베스트셀러부터 신상 아트 포스터까지 한 곳에서 다양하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공간이 달라지는 설렘. 대구에서 그림을 찾고 계신다면 지금 바로 그림닷컴 대구점에서 새로운 분위기를 경험해보세요. 세상에 하나뿐인 작품, 인테리어 공간, 예산, 목적에 맞는 다양한 그림. 어떤 그림이 좋을지, 어떻게 걸어야 예쁠지 막막하셨던 경험 있으신가요? 그림닷컴 대구점에서는 그림 컨설팅을 통해 전문가가 공간의 분위기, 컬러톤, 가구 배치 등을 고려해서 가장 잘 어울리는 그림을 제안해 드립니다. 원화, 에디션 판화, 디지털 프린트 등 미술 작품은 종류가 다양합니다. 그림 컨설팅을 통해 예산이나 공간의 목적에 맞춰 가성비 있는 선택을 도와드립니다. 그림 하나로 달라지는 공간의 변화를 느껴보세요. 지금 바로 그림닷컴 대구점에서 여러분의 예술적 영감을 찾아보세요.